안녕하세요 여러분, 현주입니다. 오늘은 르세라핌의 fearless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누워서 시작할게요. 자, 왼쪽을 앞으로 두고 이렇게 다리 세워서 눕고 위쪽 정면 본 다음에 기다렸다가 펴고 접어주세요. 어, 다리 위로 올린 다음에 고개 휙 앞에 보고 오른손 들어서 가슴 한번 쓸다가 손등으로 뒤에 바닥, 그 다음에 손가락 힘줘서 딱 무릎 위에 올리고 오른손으로 쓸고 쓸고 온 다음에 주먹 주면서 다리 뻗고 구십 도 말고 좀 더 뻗고 같이 떨어뜨리고 시선 계속 정면, 뒤로 쓰러뜨리면서 누워서 올라오면서 머리를 후 위로 쳐주고 좀 예쁜 자세로 뒤에 본 다음에 다리 다시 굴려서 돌아와서 왼손으로 옆에 짚고 손 올려서 시선, 손을 시선이랑 같이 위로 뻗었다가 쭉 당겨서 정면, 몸 일으키고 앞으로 후 쳐주고 두 번 짚고 딱 다리 모아서 당겨온 다음에 엉덩이 쭉 쓸면서 머리도 같이 쳐주고 쿵쿵 하고 두 번 빠르게 쳐주세요. 그리고 몸 뒤로 밀면서 손바닥 가슴 짚고 하나, 둘 가주신 다음에 오른발 같이 오른손 위에 하나, 둘 하면서 어깨를 쳐주시고 and 손 나와서 다운하면서 포인트 and 하면서 손을 들고 왼쪽으로 돌게요. 파트 원 카운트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원, 투, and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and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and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and 식스, and 세븐, 에잇, and 원, 투, and 쓰리, 포, 파이브, 식스, and 세븐, 에잇, and 여기까지. 자, 파트 투 안무 설명 갑니다. 여기서 하나, 둘 올려서 손은 천천히 이렇게 내려오고 왼발, 오른발, 셋, two step 밟으면서 머리를 털어주세요. Two step 빵 치면서 오른다리 들고 시선도 같이 고개를 딱 들면서 손을 까딱까딱 오른발 왼발 같이 자리 잡고 앞으로 탁 쳐준 다음에 포즈를 옆으로 쿵 왼쪽 어깨 내리면서 기다렸다가 원, 투 하면서 어깨 쓸면서 왼쪽 포인트 다리 모아서 뛰고 오른쪽으로 엉덩이 보내면서 머리 이렇게 쓱 위로 쓸어주기. 하나, 둘, 스텝은 하나, 둘 하면서 자리 잡고 and 내려와서 들고 까딱 까딱 엉덩이 많이 들었다 내렸다 one 하면서 나갈 건데 손 각도 잘 맞춰주시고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온 다음에 왼발 들면서 왼손 짠 포즈. 자, 여기서 골반이 나갔다가 들어오면서 안으로 돌려, 안으로 돌려서 앞으로 뻗고 옆에 어, 골반은 조금씩 확 밀면서 오른쪽 다리 bending, 팔은 좀 크게. 그 상태에서 하나 둘 골반 내린 다음에 셋 딥고 발차기하고 왼쪽 오른쪽 쓸어주고 오른발 짚으면서 다운하면서 넷 포즈 바꿔주기. 일어나면서 손을 이렇게 앞으로 뻗었다가 왼손이랑 크로스 돌아서 프리 포즈로 쳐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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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까지 포인트 준 다음에 마지막에 딴 자리 잡고 왼쪽 엉덩이 다시 딴 보내주시고 오른쪽으로 떨어지면서 완전 옆모습 쭉 허리 꺾고 내렸다가 쓸면서 올라와서 푹 떨어지고 올라오면서 빵! 뛴과 동시에 빵! 한 번 더 손 쿵 해주시고 뒤로 가면서 하나, 둘, 교차 and 포인트 살짝 다운 주면서 왼발 왼쪽으로 휙 시선 갔다가 정면 보면서 팍 잡아오기. 대각선 딱 얼굴 앞 가려주면서 정지. 자, 이번엔 파트 투 카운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seven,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자, 이번에 파트 쓰리 안무 설명 갑니다. 착 앞으로 와서 몸이 살짝 다운되면서 골반은 살랑살랑 갈 거고 손은 이렇게 세워서 눈 가렸다가 열고 가렸다가 탁, 탁 끊어서 열어줄 거예요. 같이 쭉 갔다가 열고 쭉 갔다가 탁, 탁 열어준 다음에 몸 이제 정면입니다.
다리 모으면서 오른손 뛰고 뛰고 할 건데 이 상체가 쿵, 쿵 앞으로 이 바운스를 쿵 쳐주면서 약간 몸을 굴려주는 그 느낌. 하나, 둘, 셋. 오른손까지 오고 넷 일어났다가 넷 할 때 살짝 왼쪽으로 다운하면서 앉아주세요. 그 다음에 손도 같이 잡고 오른발 나가면서 쿵 살짝 몸이 앞으로 쏟아지듯이 왼발 나가면서 탁, 탁 해줄 건데 손을 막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미세하게 오른쪽 어깨를 밀어주는 느낌으로 두 번. 오른발, 왼발 하면서 손을 뻗고 모으고 할 건데 엉덩이를 많이 약간 뒤로 들어주는 느낌으로 하나, 둘 오고 살짝 돌렸다가 넷 주먹 쥐면서 짧게 돌리면서 몸을 설게요. 그 다음에 손 이렇게 무릎 쪽 짚으면서 이때도 엉덩이 뒤로 들고 하나, 왼쪽 뭐 옆모습 먼저 보여주고 오른쪽 먼저 보여주는데 스텝이 딴, 따단 고 이렇게 그냥 틀고 틀고가 아니라 왼발 짚고 짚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완전 틀어서 서고 어깨 두 번 하나, 둘 돌리고 후 가줄게요. 이제 손가락 힘 딱 주고 다리 딱 모아주고 그 다음에 오른발 나가면서 왼쪽으로 후 돌아오는데 오른손이 아래 있고요. 이쪽 약간 견갑골 쪽 잡아서 딱 뒷모습 보여준 다음에 골반이랑 어깨랑 같이 모이고 모이고 하면서 스텝 밟아줄게요. 쿵! 고개도 세 번째 쳐주고 뒤로 쭉 뻗치면서 엉덩이를 왼쪽으로 위로 쫙 올리기. 상체는 뒤로 떨어지고 and 왔다가 왼쪽 다리 구부리고 둘, 셋 하면 상체 올라와요. 하나, 둘, 교차 and 오고 오른발을 뒤로 뻗으면서 후 돌았다가 이쪽에는 왼손이 아래 견갑골 잡고 다시 하나, 둘 다시 갈 건데 오른쪽 밑으로 딱 조여주면서 고개가 같이 이렇게 이번에는 틀면서 갈게요. 하나, 둘, 셋 까지 온 다음에 넷 정면 보면서 살짝 잡고 아까 했던 동작 왼쪽 옆모습, 오른쪽 옆모습 잡아주고 마지막에는 딱 손 앞으로 뻗은 다음에 돌려서 왼쪽으로 돌려서 다시 왼쪽 돌리면서 후 이번에는 손 동작 쫙 펴고 잡아줄게요. 네, 여러분 파트 쓰리 카운트 갈게요. 분 에잇까지 와서 원, 투, 쓰리, 포, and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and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and. 이 상태에서 오른쪽 어깨를 탁 펴주면서 왼쪽 손으로 포인트 딱 주고 몸 세웠다가 쭉 쓸면서 내려와요. 오른쪽 다리 딱 세워서 내려온 다음에 쿵 당겨줄 거예요. 포인트 팍 주면서 그다음에 돌리면서 뻗고 돌리면서 뻗고 앞으로 딱딱 준 다음에 그대로 후 위로 팔 딱 모아서 그다음에 오른쪽으로 빵 팔짝 팔짝 떨어졌다가 셋, 넷 훅 올라왔다가 왼발 짚으면서 돌고 약간 옆모습, 뒷모습 확실하게 보여주고 왼발 다시 짚어서 짚고 땅 완전 숙였다가 훅 들게요. 이때도 팔 완전 붙여서 그리고 그대로 빵 다리 벌리면서 안고 여기서 쭉 내 다리 안쪽 쓸었다가 바깥쪽 쓸었다가 약간 프리하게 해주고 뒤로 쿵 쳤다가 고개 한번 탁 쳐주고 왼쪽 오른쪽 암웨이브까지는 아닌데 물결 물결 만들어주고 모으고 일어나고 딱 두 단계로 해서 그다음에 오른발 짚고 고개랑 같이 상체를 보내고 보내고 살짝 기울었다가 왼쪽 어깨를 눌러주는 느낌. 골반이 왼쪽이 남아있었어요. 남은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빼면서 굴리고 굴리고 해줄 거예요. 다리도 들어주면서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와서 쿵, 쿵 눌러준 다음에 굴리고 굴리고 두 번 한 다음에 딴 하면서 왼손에서 오른손 쳐서 보낼 건데 골반도 같이 딴, 딴 보내줄게요. 그 다음에 포즈를 딱 잡아주고 보내고 보내고 한 다음에 그대로 오지 말고 보내고 보내고 쿵 잡고 따닥 보내준 다음에 한번 엉덩이 한 번 더 눌러주고 오른발 나오면서 시선에서 한번 따라랑 갔다가 왼손 빠르게 와서 쿵 또 잡아줄게요. 자, 손동작 체크. 그 다음에 팔을 굴리고 뒤로 빠졌다가 정면 보면서 일어나요. 어, 빠졌다가 탁 짚어주면서 일어나서 왼쪽으로 한번 따라랑 갔다가 오른쪽 다리 치면서 넘어오고 and 들었다가 쿵 한번 아래로 포인트 주고 머리 넘기면서 다운갔다가 몸 옆에를 하나 하면서 쳤다가 탁 잡아요. 딴 그대로 탁 던질 건데 왼쪽으로 돌면서 던져서 손을 이렇게 치듯이 간 다음에 약간 뛰어서 모아주고 손가락 왼발 짚으면서 밀고 훅 떨어졌다가 어깨를 오른쪽 왼쪽 감으면서 마지막에 골반까지 시선이랑 같이 포인트. 파트 사 카운트 갑니다.
And 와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and six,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자, 파트 오 안무 설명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끝났어요. 여기서 하나, 잡고, 잡고, 둘 당긴 다음에 같이 엉덩이랑 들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들고서 이번에는 한쪽 손만 돌리고 이쪽 손 허리손 돌려서 그대로 셋, 일 절이랑 똑같은데 한 손만 계속 떠 있어요. 그 다음에 다시 하나, 둘 내려와서 셋, 넷 똑같이 킥하고 왼쪽, 오른쪽 엉덩이 쿵쿵. 이번엔 조금만 한 다음에 오른발 뒤로 빼면서 위로 up, 시선까지 발 올렸다가 떨어지면서 빵 내려와요. 훅 앞으로 떨어지면서 상체도 같이 기울였다가 하나 둘 하면서 오른손은 뒤로 쭉 느낌 줬다가 둘 와서 위로 쿵 같이 양손 왼쪽으로 후 떨어지면서 가슴을 굴리면서 웨이브 하나 둘 짧게 간 다음에 몸에 섞어 발 다시 하나 둘 셋 넷. 자, 그 다음에 플랭크는 안무와 똑같은데 마지막에 우리 후 돌아와서 하나 둘 셋 넷 왔던 거를 하나 둘 셋 하면서 뻗어줄 거예요. 위로 뻗고, 자, 각도 한번 체크해주세요. 그 다음에 밑으로 살짝 돌리면서 잡고 왼손 오른손 눈 가릴 거예요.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파트 오 카운트 갈게요. seven, eight, and one. 온 다음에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자, 반복할게요. 빠르게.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여기서는 뻗고 seven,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온 다음에 five, six, seven, eight. 자, 그 다음에 위로 손 뻗으면서 골반을 왼쪽, 오른쪽 하면서 살짝 팔자로 굴릴 거예요. 뻗으면서 바로 스타트. 둘, 셋, 넷 온 다음에 다섯. 어깨에 딱 손 해주시고 오른발 양손 같이 해서 내리고 빵, 쿵. 마지막 시선까지. 그 다음에 다시 이 상태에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하는데 세 번째 왼쪽, 오른쪽, 고개도 같이 넷 해주고 감아서 살짝 up했다가 다운하고 위로 쭉 팔 올리면서 up and 하면서 오른쪽으로 엉덩이 보내고 시선이랑 딱 각도 포인트 줄게요. 여기서 하나, 둘 하면서 엉덩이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굴리고 다시 왼호 하나, 둘 하면서 이번에는 손 보내면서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와서 and 당길 건데 오른손으로 가슴 딱 펴주고 굴리고 굴리고 스텝 온 다음에 free pose. 그 다음에 또 free예요. Free pose, free pose 하다가 쿵 하면서 발을 짚으면서 오른손 같이 넣고 왼손 쓸어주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짚으면서 빵! 짚어줘요. 자, 돌려서 쿵 포즈 다시 잡아준 다음에 늘리면서 몸은 약간 contraction 와서 다운하면서 끌고 왔다가 빵 하면서 시선도 같이 다리랑 같이 들고 훅 떨어졌다가 떨어지는 포인트 있어야 돼요. 떨어졌다가 약간 다운된 상태에서 올라오면서 쿵쿵 다리 펴주세요. 쿵쿵 온 다음에 반대로 발 짚으면서 머리 다시 한번 약간 여기서는 콩콩 팔 내리면서 돌아서 이번에 오른손 짚고 왼손으로 딱딱 짚어주고 왼발을 놓으면서 살짝 뛰었다가 짚으면서 손 같이 골반이랑 셋, 넷. 그 다음에 왼쪽으로 손이랑 골반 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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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하나, 둘, 셋, 넷 와준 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골반 보내면서 따라란 해주고 왼쪽으로 휙 돌아서 쿵 하고 팔 손목 딱 꺾어서 이 각도 만들어주시고요. 시선 딱 보면서 골반 돌렸다가 한번 쿵 쿵 치고 왼손으로 땅땅 와서 오른쪽, 왼쪽, two step 올 거예요. 손이 털고 뒤로 깍지 셋, 넷 왔다가 풀면서 왼쪽 까딱, 오른쪽 까딱, 왼쪽으로 떨어지면서 한번 밖으로 쳤다가 크게 쳐주고 밑으로 탁 떨어져서 딱 오른손은 다시 무릎 짚어주시고 가슴 시선 포인트 한번 주고 오른발 뻗으면서 딱 뻗었다가 왼쪽으로 다 같이 돌리고 당기면서 마지막 포즈까지. 자, 이제 마지막 파트 식 한번 카운트로 맞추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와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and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and 원, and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and 세븐, 에잇, and 원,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and 세븐, 에잇. 원, 투, and 쓰리, 포, and 파이브, and 식스, and 세븐, 에잇, and 원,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and 식스, and 세븐, 에잇, and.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저희 거울모드 영상으로 음악으로 느리게 했다가 정박으로 했다가 이렇게 하시면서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화이팅! 감사합니다.